인도아대륙으로 이주한 아리아인에게 봄은 요가의 계절이었다. 야영지에서 정책의 평화, 크세마를 누리면서 겨울을 보낸 뒤에 이제 다시 전투로 들어가는 출정길을 인도해달라고 인드라를 불렀으며, 사제들은 신의 기적적인 탄생을 재현하는 의식을 거행하는 때 그들은 또 인드라가 혼돈의 용 브리트라를 이긴 우주적 승리를 기념하는 찬가를 불렀다. 브리트라는 생명을 주는 물을 최초의 산에 가두어서 세상에 살 수 없는 곳으로 만들었다. 인드라는 브리트라와 싸운 이 영웅적인 전투에서 폭풍의 신 마루트가 부른 찬가에서 힘을 얻었다. 이제 사제들은 아리아 전사들에게 힘을 주기 위해서 그와 똑같은 찬가를 불렀고, 전사들은 인드라와 마찬가지로 전투 전에 소마를 들이켰다. 소마에 취해서 기분이 고양돼서 인드라와 하나가 된 전사들은 격식을 차린 유그 멍에 묶기의 의식으로 말을 전차에 묶고 이제 자신들도 세상을 바로잡고 있다는 확신을 품고 이웃마을을 습격하려고 출발했다. 아리아인들은 자신들이 고귀하다고 했고, 요가는 그들이 진정으로 이름에 걸맞게 살아갈 수 있는 습격의 계절의 시작을 알렸다. 인도 아리아인의 의식과 신화는 근동의 목축민과 마찬가지로 조직화된 절도 폭력을 찬양했다. 인도 아리아인에게는 가축을 훔치는 일은 정당화가 필요하지 않다. 여느 귀족과 마찬가지로 그들에게는 강탈이 물자를 얻을 수 있는 유일하게 고귀한 방법이기 때문에 습격은 그 자체로 신성한 행위였다. 그들은 전투를 치르면서 삶의 의미와 긴장이 주는 환희를 경험했기에 전투는 경제적이고 정치적인 기능만이 아니라 종교적인 기능도 수행했다. 그러나 오늘날 우리에게 매우 다른 의미를 띠는 요가라는 말은 묘한 역학을 알려준다. 인도에서 아리아인 사제와 현지의 신비주의자들은 전사의 에토스를 뒤집는 신화와 전쟁의 수사를 종종 사용했다는 것이다. 어떤 신화도 단일하고 결정적인 의미를 지닌 적은 없다. 신화는 계속 바뀌고 의미도 변했다. 전쟁의 윤리를 장려하는 데 이용되던 똑같은 이야기 제1군의 상징이 평화의 윤리를 장려할 수도 있었다. 인도 사람들은 그들의 세계관을 형성하는 폭력적 신화의 제의에 관해서 명상하면서 과거 조상들이 출정길의 신성함을 알리기 위해서 노력한 것과 달리 비폭력, 아힘사의 고귀한 길을 창조하기 위해서 힘을 기울였다. 그러나 이 극적인 역전은 첫 아리아인 정착지인 기원전 19세기 펀자브에 도착하고 나서 거의 1000년이 흐른 뒤에 시작된다. 어떤 극적인 침략도 없어 아리아인들은 작은 무리를 이뤄서 도착해서 아주 긴 기간 이 지역에서 점진적으로 침투했다. 그들은 이곳에 오는 동안 인더스강 유역에서 큰 문명의 폐허를 보았을 거다. 이 문명은 전성기에는 이집트나 수메르보다 컸다. 그러나 아리아인들이 이 도시들을 재건하려고 하였다. 목축민들이 다 그렇듯이 정착생활 안정성을 경멸했기 때문이다. 거칠고 술을 많이 마시는 아리아인들은 경쟁하는 다른 아리아인들의 부족들의 가축을 훔치고 토착민족인 다사와 싸워서 생계를 유지했다. 이들의 농경 기술이 초보적이었기 때문에 오직 가축 습격과 약탈로만 먹고 살 수 있다. 이들은 영토를 소유하지 않고 가축이 다른 사람들의 땅에서 풀을 뜯게 내버렸다. 새로운 목초지를 찾아서 가차없이 동쪽으로 밀고 나갔으며 기원전 6세기가 되어서야 이렇게 떠도는 생활을 완전히 그만뒀다. 아리아인들은 잠시 야영할 뿐 계속 움직였기 때문에 고고학적인 기록을 전혀 남기지 않았다. 이 초기 상황에 관해서 우리는 구전되어 온 제용 텍스트에서만 전적으로 의존할 수밖에 없는데, 이 텍스트는 베일에 싸인 수수께끼 같은 방식으로 아리아인들이 자신들의 삶의 형태와 의미를 제공하는 데 이용한 신화를 암시하고 있다. 기원전 1200년경 학식을 갖춘 아리아인 가문 한 무리가 옛날의 위대한 성각자 리시들에게 계시된 찬가를 모으고 거기에 그들 자신의 새로운 시를 보태는 엄청난 일을 시작했다. 1000수 이상의 시를 모은 이 선집은 10권으로 나뉜데 이것이 장차 통틀어서 베다 지식이라고 알려지는 네 가지 산스크리트 텍스트 가운데 가장 신성한 리그베다가 된다. 이 찬가 일부는 아리아인의 희생제 때 전통적인 무언극과 몸짓에 맞춰서 부르던 것이다. 인도에서 소리는 늘 신성한 의미가 있었다. 아리아인의 음악적인 성과 수수께끼 같은 말이 마음으로 슬그머니 들어오면 우주는 서로 다른 요소들을 함께 묶어서 우주의 일관성을 유지해주는 신비한 힘에 닿는 느낌을 받다. 리그베다는 인간말로 번역된 리타, 즉 신성한 질서였다. 그러나 현대의 독자에게 이 텍스트는 전혀 종교적으로 보이지 않는다. 이 텍스트는 개인의 헌신 대신에 전투의 영광, 살인의 기쁨, 독한 술의 환희, 다른 사람을 가축으로 훔치는 일에 고귀함을 찬양했다. 어느 고대 경제에나 희생제는 필수였다. 사회부는 수호자된 신들이 어떤 선물을 주느냐에 달렸다고 생각됐다. 인간은 감사를 표하여 신의 관용에 응답하면서 신의 명예를 높이고 더 큰 은혜를 보장받았다. 따라서 베다 의식은 상호 교환, 내가 주니까 내가 준다는 원리에 기초를 두고 있었다. 사제는 희생동물의 가장 좋은 부분을 신에게 바쳤다. 이것은 신성한 물 아그니가 천상세계로 전달했고 남은 고기는 신이 공동체에게 주는 선물이었다. 전사들은 성공적인 습격 뒤에 전리품을 미바타 의식에서 나눈데 이것은 미국 북서부 원주민의 포틀래치와 비슷했다. 이 의식 또한 우리가 영적인 일이라고 부를 만한 것은 아니다. 희생제를 주관한 족장 라자는 자신이 강탈한 소, 말, 소마 작물을 시족의 장로와 이웃 라자들의 앞에서 자랑스럽게 전시했다. 이 물자 가운데 일부는 신에게 희생으로 바쳤고 일부는 방문한 족장에게 선물했으며 나머지는 분방한 연회에서 소비했다. 참석자들은 술에 몹시 취하거나 기분 좋게 거나했다. 여자 노예들과 각진대로 섹스를 했고 공격적일 정도로 경쟁적인 전투 경쟁을 벌였으며 활쏘기 시합과 줄다리기했다. 큰 판돈을 걸고 주사위 게임을 하고 모의 전투를 벌였다. 그러나 의식이 단순히 화려한 파티로 끝나는 것은 아니다. 의식은 아리아인의 경제에 필수적이었다. 새로 획득한 자원을 합리적으로 공평하게 재분배해서 다른 씨족들에게도 똑같은 의무를 강제하는 의리화된 방법이다. 이 신성한 시합은 또 젊은이에게 군사기술을 훈련시키고 라자가 재능 있는 사람을 찾아내는 데 도움을 줘서 가장 훌륭한 전사들로 이루어진 귀족을 구성할 수가 있다. 전사가 매일 자신을 위험에 내놓도록 훈련하는 일 쉽지 않았다. 제의는 기본적으로 모질고 위험한 싸움에 의미를 부여했다. 수많은 억제를 못 이기겠으며 찬가는 전사에게 그들이 토착 민족과 싸움으로써 우주 질서를 지키기 위해 인드라와 강력한 투쟁을 계속 이어가고 있음을 일깨웠다. 브리트라는 베다 사회 주변부에 위협적으로 웅크리고 있는 토착전사 부족인 브리트라들 가운데 최악을 가리켰다. 인도 아리아인을 하늘에서 전쟁을 좋아하는 데바와 평화를 사랑하는 아수라 사이에서 거대한 전쟁이 벌어지고 있다는 조로아스터의 믿음을 공유하고 있다. 그러나 조로아스터와 달리 그들은 저택에 가만히 머물러 있어야 하는 아수라들을 약간 격려해서 마차를 몰고 다니는 고귀한 데바들 편을 굳게 지켰다. 아리아인들은 그 정도로 정착 생활의 권태와 시시함을 증오해서 오직 약탈에만 완전히 살아있다는 느낌을 받았다. 그들은 말하자면 영적으로 프로그램화되어 있다. 끊임없이 되풀이되는 제2 몸짓은 그들 몸과 정신에 우두머리 수컷이 처신하는 방법에 대한 본능적인 지식을 새겨넣었다. 감정적인 찬가는 특권의식, 아리아인이 날 때부터 지배한다는 굳건한 믿음을 깊이 심어넣었다. 이 모든 것이 그들에게 인도 북서부의 방대한 땅을 가로지르며 길을 가로막는 모든 장애를 제거할 용기, 끈기, 힘을 주었다. 우리는 이 시기에 아리아인의 삶에 관해서는 거의 아무것도 모르지만 신화는 전적으로 천상의 세계에 관한 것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지금 여기에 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 베다 텍스트에서는 살아남기 위해서 싸우는 공동체 모습을 엿볼 수 있다. 신화 속 싸움, 데바와 아수라, 인드라와 우주의 용들 싸움은 아리아인들 다사와 전쟁을 반영했다. 아리아는 펀자브를 제약으로 경험했고 다사를 당연히 자신들이 것인 부와 넓은 땅을 얻는 것을 막는 사악한 적으로 경험했다. 이런 감정은 아리아인들의 많은 이야기 속에서 가득하다. 그들은 브라트라를 우주의 산에 따리를 틀고 있는 산을 꽉 채우는 바람에 물이 빠져나올 수 있게 만드는 거대한 용 또는 뱀이라고 상상했다. 또 다른 이야기는 악마 발라가 나오는데 그가 해를 솟대와 함께 동굴에 가두는 바람에 빛, 온기, 식량이 사라져서 세상이 죽게 된다. 그러나 인드라가 신성한 불 옆에서 찬가를 부르고 나서 산을 부수고 들어서 솟대를 해방시키고 해를 하늘 높이 걸어놓는다. 브리트라와 발라는 이 이름들 다가 인도 유럽어 어근에서 VR에 썼는데 이것은 막다, 가두다, 둘러싸다 의미에서 인드라 이름 가운데 하나는 브르트라한 저항을 부순다는 것이다. 아리아는 인드라가 그랬던 것처럼 자신들을 둘러싼 적들을 뚫고 나가려고 썼다. 해방 목샤는 후대에 재해석하게 될 또 하나의 상징이 됐다. 그 반대는 아마스 포로 상태인데 영어로 불안, anxiety나 독일어 불안과 어원이 같으며 폐소 공포증적인 고통을 떠올리게 된다. 나중 현자들은 목샤에 이르는 길은 더 적은 것이 더 많은 것을 깨닫는 데 있다고 결론을 낸다. 기원전 10세기에 아리아인들은 야무나강과 갠지스강 사이에 도아브 지역에 이른다. 이들은 이곳에서 작은 두 왕국을 건설한다. 하나는 쿠루 씨족과 판찰라 씨족이 연합해서 세우고 다른 하나는 야바다 씨족이 세운다. 그러나 매년 날씨가 선선해지면 구루 판찰라는 동쪽으로 조금 떨어진 곳인 아리아인의 새로운 전초기지를 세우려고 전사들을 보냈다. 그들은 그곳에서 지역 주민을 복속시키고 농토를 쓰게 하고 가축을 약탈했다. 이 지역에 정착하려면 빽빽한 열대림을 불로 태워서 없애야 했기 때문에 부르신 아그니는 이런 점진적인 동진에서 식민지 개척자들의 신성한 분신이 되었으며 새로운 식민지를 성화하는 의례화된 전투인 아그니 차야나의 영감이 되었다. 먼저 완전 무장한 병사들이 벽돌 제단을 설치한 진흙을 모으러 강도로 나간다. 이 행위는 이 영토에 대한 그들의 권리를 도발적으로 주장하는 것으로 그들의 길을 가로막는 모든 지역민과 싸운다는 뜻이다. 식민지는 아그니가 새로운 제단에 뛰어오를 때만 현실이 된다. 이 불타오른 제단은 아리아인 진영을 야만인 촌락의 어둠과 구별했다. 정착자들은 이웃의 솟대를 끼웠는데도 아그니를 사용했는데 소는 불길을 쫓아오곤 했다. 그는 환하게 타오른 불로 경쟁자를 해치웠다. 훗날의 한 텍스트는 말한다. 그렇게 하면서 경쟁자의 부, 그들의 재산을 빼앗는다. 아그니는 전사의 용기와 우울함, 그의 가장 근본적이고 신성한 자아 아트만을 상징했다. 그러나 다른 분신인 인드라와 마찬가지로 전사는 오염됐다. 인드라는 세 가지 죄를 지어서 치명적으로 약했다. 브라만 사제를 죽이고 무라트라와 맺은 진선협정을 깨고 남편으로 변장해서 다른 남자 부인을 유혹했다. 그는 이렇게 점차 자신의 영적 권위, 신체적인 힘, 아름다움을 상실했다. 이런 신화적 붕괴는 아리아 사회의 깊은 변화와 나란히 갔다. 이 시기에는 일부 리시는 인드라와 아그니로 신성을 충분히 표현할 수가 없었다. 이것이 아리아인의 폭력 중독을 무너뜨린 긴 과정의 첫걸음이었다. 우리는 아리아인들이 도아브, 즉 아리아의 땅의 두 왕국을 어떻게 세운지 정확하게 알지 못하지만 무력으로 그렇게 했을 수밖에 없다. 사건들은 사가들의 국가 수립의 정복기로이나 부르는 과정을 따랐을 것이다. 농민은 작물을 파괴하고 가축을 죽인 전쟁에서 잃을 것이 많다. 경제적으로 더 가난하지만 군사적으로 우월한 아리아인들이 공격을 하면 일부 실용적인 농민들은 그런 참화를 겪느니 차라리 침략자에 굴복해서 잉여의 일부를 제공하겠다고 결정할 수도 있다. 침략자 쪽에서는 그 마을에 들어가서 물품을 더 요구하면서 꾸준한 수입을 올릴 수가 있기 때문에 황금알을 낳는 거위를 죽이면 안 된다는 것을 알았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런 강탈은 정규 곡물로 제도화되었을 수도 있다. 아바다인과 쿠르 판찰라인은 이런 식으로 노아브의 마을을 충분히 복속시키고 나자 여전히 동쪽으로 매년 습격대를 보내긴 했지만 결국 농경왕국의 귀족 통치자가 됐다. 이렇게 농경생활을 이행한다는 것은 큰 사회적인 변화를 뜻했다. 물론 추측해볼 따름이지만 이 시점까지 아리아인 사회는 엄격하게 계층화되지 않았을 것이다. 작은 씨족 구성원들은 족장을 따라 싸웠고 사제도 종종 침략에 참여했다. 그러나 농업과 더불어 계층화가 찾아왔다. 아리아인은 이제 다사, 즉 농사 방법을 알고 있는 원주민 농부를 자신의 공동체에 통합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고, 그래서 다사를 악마로 보는 브리트라 신화는 낡은 것이 되었다. 다사의 노동과 전문 지식이 없으면 농업 경제가 무너질 것이기 때문이다. 농업 생산은 또 아리아인들의 들에서 일할 것을 요구했다. 어떤 사람은 목수, 대장장이, 옹기장이, 무두장이, 현자는 사람이 되었다. 이제 그들은 최고의 전사들이 동쪽으로 싸우러 나간 사이 동안 집에 머물렀다. 권력을 휘두르던 라자와 권력의 정통성에 부여하던 사제 사이에선 권력 투쟁이 있었을 것이다. 수백 년의 전통과 결별하는 이런 핵심은 베다 신화 체계에 접목되어야 했다. 새로운 부와 여관은 사제에게 명상의 시간을 제공했고 사제는 신성의 개념을 다듬기 시작했다. 그들은 전부터 늘 신이 더 드높고 더 포괄적인 실제 참여한다고 보았는데 이 실제란 존재 자체였다. 그들은 기원전 10세기인 이것을 브라흐만, 마뉴라고 불렀다. 브라흐마는 우주를 지탱하고 우주가 성장하고 발전하게 해주는 힘이었다. 브라흐마는 이름이 없고 규정이 불가능하고 완전히 초월적이었다. 데바들 또한 브라흐만의 또 다른 표현에 불과했다. 그들은 그를 인드라, 미트라, 마루나, 아그니라 부른다. 그는 또 고귀한 날개가 달린 천상의 가루트만이다. 하나인 것에 현자들이 여러 명칭을 부여할 뿐이다. 새로운 유형의 리시는 마치 법정에 선 듯한 단호한 태도로 이 신비한 통합 원리를 발견하는 데 열중했으며 너무나 인간적인 데바들은 주의를 산만하게 할 뿐만 아니라 창피한 존재가 되었다. 그들은 브라흐만을 드러내기보단 감추었다. 리시의 주장에 따르면 아무도, 심지어 가장 높은 신도 우리 세계가 어떻게 생겼는지 알지 못했다. 인드라가 괴물을 죽여서 우주 질서를 잡는다는 옛 이야기인지 확실히 유추해 보였다. 신들의 개성은 점차 오그라들기 시작했다. 이후 창가들 가운데 하나는 아리아 사회의 새로운 계층화를 거룩하게 승인하게 됐다. 다른 리시는 희생으로 죽임당한 왕이 우주를 낳은 옛 신화를 명상하면서 이 왕을 푸루샤, 즉 최초의 사람이라고 불렀다. 그들의 묘사에 따르면 푸루샤는 제의를 위한 터에 새로 깎은 풀 위에서 누워서 신들이 자신을 죽이는 것을 허락했다. 그의 죽음은 조각조각 나뉘어서 우주의 구성 요소가 됐다. 새, 말, 소, 하늘과 땅, 해와 달, 심지어 위대한 데바인 아그니와 인드라도 모두 푸루샤 몸의 여러 부분에서 나왔다. 그러나 푸루샤 존재 가운데 25%만이 유한한 세계를 이뤘다. 나머지 75%는 시간과 필멸의 영향을 받지 않아서 초월적이고 한계가 없었다. 푸루샤를 자기를 내어주는 것에서 오랜 우주 전투와 경쟁적인 신성한 시합이 아무런 싸움이 없는 신화로 대체했다.
왕은 투쟁 없이 자신을 내주었기 때문이다. 푸루샤 문명은 아리아 왕국의 새로운 사회 계급도 시작됐다. 그들이 푸루샤를 낳을 때 몇 조각을 만들었던가? 그의 팔은 뭐라고 불렸는가? 그의 허벅지와 발은 뭐라고 불렸는가? 사제 브라만은 그의 입이었다. 그 두 팔로 전사 라자냐를 만들었다. 그의 허벅지는 평민 바이샤가 되었고 그의 발에서 종 수드라가 나왔다. 이런 식으로 창가들은 새롭게 계층화된 사회가 평등한 과거와는 위험한 결별이 아니라 우주 자체만큼이나 오래된 것이라 주장했다. 아리아 사회는 이제 네 계급 사회로 나뉘었고 이것이 훗날 발전하는 정교한 카스트 체제의 씨앗이 됐다. 각 계급 바르나에는 그 나름의 신성한 의무, 다르마가 있었다. 아무도 다른 계급에 할당된 과제를 수행할 수가 없었다. 별이 자기 궤도를 떠나서 어떤 행성의 공정범위를 침범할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다. 희생은 여전히 근본적이었다. 각 바르나의 구성원은 전체를 위하여 자기의 선호를 포기해야 했다. 사회적 제의를 관장하는 것은 푸루샤의 입에서 나온 브라만의 다르마였다. 아리아 역시 최초로 이제 전사도 라자냐로 부르는 별도 계급을 형성했는데 이것은 리그베다에서는 새로운 용어였다. 이들은 나중에 크샤트리아, 권력을 위임받은 자들로 알려진다. 이들은 힘, 용기, 에너지의 자리인 푸루샤 팔, 가슴, 심장에서 나왔으며 이들의 다르마는 매일 목숨을 거는 것이다. 전사 계급은 의미심장한 발전이다. 이 계급이 아리아 공동체의 폭력을 제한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신체 건강은 모든 남자가 투사했고 공격이 전부족의 전제 근거였다. 창가는 라자냐가 불가결을 인정했다. 왕국은 힘과 강제 없이는 생존할 수 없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이후로는 오직 라자냐만 무기를 들 수 있었다. 다른 세 계급, 브라만, 바이샤, 슈드라 구성원들은 이제 폭력을 포기했으며 침략에 참여하거나 왕국의 전쟁에서 싸우는 것이 허용되지 않았다. 두 하층 계급에서는 이 새로운 사회 체제에 기초한 폭력을 볼 수 있었다. 이들은 몸 아래쪽 가장 큰 부분인 다리와 발에서 난다. 이들의 다르마는 귀족에게 봉사하고 그들의 심부름을 하는 것이며 농경국가가 의존하는 생산적 노동을 수행해서 사회 전체적인 틀이 지닌 무게를 감당하는 것이다. 이제 싸움이 금지된 평범한 씨족원인 바이샤의 다르마는 식량 생산이다. 이제 크샤트리아 귀족이 그들의 잉여를 징벌한다. 따라서 바이샤는 생식력이나 생산성과 연결되다. 그러나 동시에 푸루샤의 생식기와 가까운 곳에서 나왔기 때문에 유혹과 연결되기도 했다. 두 상층 계급에 따르면 바이샤 계급은 이 점 때문에 믿음직스럽지 않다. 그러나 가장 의미심장한 발전은 수드라의 도입이었다. 사회라는 몸의 밑바닥에 있는 다시아는 이제 종으로 규정됐다. 다른 사람을 위해서 일을 하고 가장 천한 과정을 수행하며 따라서 불결하다고 낙인 찍혔다. 베다법에 따르면 바이샤는 억눌려야 하지만 수드라는 마음대로 제거하거나 죽일 수가 있었다.